자, 그러면 이제 저희 이 부 시작하도록 할 건데요.
네.
사실 변호사라는 직업은 법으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해준다라는 직업이긴 한데, 솔직한 심정으로는 티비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상황이나 사건들을 보다 보면 그렇지 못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거 관련돼서 세 가지 사건으로 여-, 어, 변호사님께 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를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최근에 조금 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아동 성폭행 관련된 범죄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 해외 사-, 아동 성폭행범 같은 경우에는 주어지는 형량이 최소 기본적으로 십 년 혹은 이십 년 혹은 무기징역 이렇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되게 굉장히 얕다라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사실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이렇게 그 입법적인 부분이어서 제가 이걸 뭐 이제 형량이 낮다 또는 높다 이제 그렇게 이제 변호사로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 것 같고, 저도 이제 애를 키우고 또 이제 일반 어떤 그런 이제 뭐 국민 또는 시민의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는 제가 생각을 했을 때도 이제 뭔가 그 사람이 어떤 그런 반인륜적인 어떤 그런 범죄를 저질렀을 때 형량이 생각보다 낮다고 하면 저도 이제 법 감정 측면에서 저도 이제 분노를 느끼고 그렇게 하기는 하죠. 어떤 그런 형량을 이제 그, 그러니까 판사, 판사님이 예를 들어서 형량을 정하는 어떤 그런 방법 자체가 어, 그분의 어떤 그런 이제 판사님 개인의 어떤 그런, 어, 감정이나 개인의 어떤 그런 임의적인 판단으로 사실 정해지는 게 아니라 모든 게 사실 이제 법적으로 체계화된 어떤 그런 이제 규칙 하에서 사실 그런 게 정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법조문에는 이제 각 범죄별로 특별형법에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범죄를 저지르면 어떤 벌을 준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제 그 법조문을 기준으로 해서 또 이제 지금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 이제 아마 구글 검색이나 네이버 검색해 보면 양형위원회라고 이제 검색을 해보면 대법원에서 정하는 어떤 그런 양형 기준표가 있어요. 그게 이제 어떤 범죄 같은 경우에는 뭐, 뭐 기본적인 어떤 그런 사실에 있어가지고 해당되는 부분만 이제 있는 어떤 그런 범죄 같은 경우에는 몇 년부터 몇 년까지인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강병 요소, 뭔가 정상참작이 될 만한 어떤 그런 요소가 있다든지, 또는 이제 가중 요소, 또는 뭔가 정말 이거는 반인륜적이고 나쁜 어떤 그런 부분이 있다 했을 때는 또 가중되는 요소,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체계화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에 따라서 사실 이제 판단을 하는 거고, 현실적인 측면에서는 우리가 이제 그 기준에 따라서 판단하기 하는 거기 때문에 형량이 낮게 나왔다고 해서 이제 뭐 법원을 욕한다든지 이제 그렇게 하는 거는 저는 이제 변호사 입장에서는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은 비합리적인 것 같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정말 이제 우리 어떤 그런 법 감정의 어떤 그런 어떤 법 감정의 형량이 안 맞다 그러면 차라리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사회적인 운동을 한다든지 또는 이제 어, 입법가들한테 이제 압박을 줘서 정말 국민의 어떤 그런 법 감정에 맞게끔 이렇게 형량을 이제 높이는 방향으로 가는 게 또 중요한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형벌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목적이 있잖아요.
그쵸.
형벌이라는 게 가장 이제 원시적인 목적은 누군가를 벌 주는 거고, 그 벌 주는 건 어떻게 보면 이제 해악의 고지기 때문에 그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두려워서 이제 범죄를 안 저지르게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흔히 이제 신문기사를 보면 사실 이제 그런 내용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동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형량을 높이면 오히려 아동 성범죄 어떤 그런 이제 범죄 어떤 그런 이제 강도가 더 높아진다는 의견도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어, 아동 성범죄자 같은 경우 무조건 사형이다. 또는 여성을 갖다가 이제 강간한 경우에는 무조건 사형이다. 이렇게 돼버리면 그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무조건 사람을 죽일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숨기고 싶잖아요. 그거를 안 드러나게끔, 피해자가 아예 신고도 못하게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역효과가 날 수도 있거든요.
아, 오히려 더.
그래서 이제 형량을 정하는 거는 그런 여러 가지 요소를 또 정해야 되는 측면이 있고, 또 형벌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교화의 목적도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다 감안을 해서 이제 벌을 이제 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물론 이제 그 반인륜적인 어떤 그런 범죄를 저질렀을 때 강하게 처벌을 해야 되는 건 맞죠. 근데 이제 무조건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다 정해가지고 하는 게 맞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그럼 두 번째 관련된 건 이제 미성년자법이에요.
네. 예, 예.
작년에도 여러 가지 이런 관련된 사건들이 많았는데 촉법소년법이라는 것과 미성년자법에 대해 저희도 나뉘더라고요. 한국도 나뉘는데 그 형량이 좀 어떻게 결정되는지.
네, 네. 이게 약간 좀 개념적으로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맞아요. 되게 헷갈리게 해- 되어 있더라고요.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이제 미성년이라는 거는 이제 사회적으로 또는 이제 어, 그 인간의 어떤 그런 성장 단계를 봤을 때는 충분히 성숙하지 않은 성인이 아니잖아요. 일단 미성년이라는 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성인이 아닌 사람한테 성인하고 똑같은 어떤 그런 법적인 책임을 묻는 거는 이제 가혹하다고 보는 거죠.
음,
그리고 성인이 아닌 어떤 그런 이제 사실 성인이 아닌 어떤 학생이라고 봐야겠죠. 물론 이제 학교를 자퇴하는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교화의 어떤 그런 목적이 더 중시돼야 된다고 법에서는 사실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촉법소년이라는 거를 정해 놓은 거고, 뭐 예를 들어서 형사 미성년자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제 법적인 처벌을 안 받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있어요.
네, 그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다섯 살짜리 꼬마 아이가 범죄를 저질렀다고 해서, 또는 초등학교 일 학년인 애가 범죄를 저질렀다고 해서 걔를 갖다가 성인하고 똑같이 처벌하는 거는 이거는 이제 말이 안 된다고 보는 거죠. 뭐 윤리적인 측면도 있고, 뭐 이제 범죄의 어떤 그 형벌의 목적이나 이런 부분에서 말이 안 된다 생각하는 거고, 왜냐하면 그 형벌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책임 능력이 있어야지 처벌을 받는 겁니다.
윤리적이라고 봐야 되는 걸까요?
교과서에 나오는 말인데 무슨 말이냐면 책임이 없는 사람한테 처벌을 하는 거는 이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근데 책임을 따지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책임 능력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판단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책임 능력이 없는 사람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임을 질 수가 없는 나이인 거예요. 그 나이는. 책임질 수가 없는 나이이기 때문에 너무 어린 이제 어, 소년 소녀들한테는 이제 처벌을, 어린애들한테는 처벌을 안 하는 거죠.
음, 만약에 다섯 살이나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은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문제가 되는 거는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혹은 고등학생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왜냐하면 그 정도가 되면 자신이 행한 이 행동이 잘못됐다 아니다의 옳고 그름은 판단할 수 있는 나이라고는 저는 생각이 돼요.
네네.
그렇기는 한데 그 아이들도 누군가를 괴롭히거나 혹은 집단 폭행을 하거나 할 때 자기네들이 나이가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반드시 보호가 되고 그만큼 형벌이 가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어서 이걸 조금 악용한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여러 가지 사건을 보면 이런 미성년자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아무래도 개정을 해야 된다라는 찬반 논란이 조금 많이 이르는 것 같아요.
네네네.
매 사건이 터질 때마다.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입법에 대한 어떤 그런 논, 사회학적인 논의도 좀 필요한 것 같고, 예를 들어 같은 나이라고 하더라도 어느 나라에 가면 성인하고 똑같이 처벌을 받을 수가 있고, 어떤 나라에 가면 좀 더 보호를 많이 할 수가 있는데, 한 가지 이제 분명한 거는 이제 언론에서도 얘기하는 논의가 좀 잘못된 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미성년자라고 했을 때 처벌을 약하게 받는다, 우리가 처벌을 약하게 받는다, 그런 상식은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거는 저는 이제 좀 약간 잘못된 얘기인 것 같은 게, 말씀하신 뭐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처벌을 약하게 받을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처벌을 아예 안 받거나 뭐 그렇게 사실 되진 않거든요.
그쵸.
그 사람들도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형벌은 아니지만, 그 감옥에 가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어떤 그런 법적인 어떤 그런 제재라고 해야 되나, 그런 사실 받긴 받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오해 소지가 있는 것 같- 같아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나는 형사처벌 안 받으니까 나는 뭐 나는 범죄를 저질러도 돼, 이런 식의 어떤 그런 논의로 이어지는 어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뭔가 잘못했을 때 뭔가 법적으로 당연히 모든 어떤 그런 행동에서는 당연히 다 제재는 다 가해집니다. 다만 이제 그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성인들하고 똑같이 이제 교도소에 가느냐, 뭐 구치소에 들어가느냐 이런 거는 이제 없다 뿐이지, 당연히 다 이제 뭐 제재는 다 가능하고, 이제 다만 이제 미성년자들한테는 이제 교화가, 이 사람들은 사실 교육을 덜 받은 거잖아요.
제재는 들어간다.
성인이 아니기 때문에 교화를 하는 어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어떤 그런 형벌하고는 약간 다른 측면에서 이제 제재가 가해진다고 사실 봐야 되는 거죠.
음,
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말씀하신 부분에 대한 논의는 이거는 단순히 어떤 그런 이제 법 감정으로서 얘네들을 솔직히 다 알고 한 거 아니냐, 나쁜 애들이다, 성인하고 똑같이 처벌받아야 된다, 이렇게 사실 접근할 측면이 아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좀 이제 충분한 논의가 좀 이제 필요한 부분.
그쵸. 사실. <laughs> 맞아요. 필요할 것 같다.
왜냐하면 걔네들한테 정말 성인하고 똑같이 취급했을 때, 그랬을 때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미성년자들이 범죄를 덜 저지르, 저지르고 과연 이제 뭔가 좀 사회적으로 올바른 우리가 기대했던 그런 효과가 나올지라는 그런 부분들은 정말로 고민을 더 해봐야 되는 거예요.
저지를까? 어. 나올지는, 음,
반인륜적이고 또 이제 어떻게 보면 도덕적으로 정말 윤리적으로 정말 엄청난 비난을 받아 마땅한 어떤 그런 범죄에 대해서 분노를 하는 거는 맞지만, 그 분노를 갖다가 이제 무조건 이제 눈에는 눈, 뭐 이에는 이식으로 이제 하는 것보다는 그걸 정말로 이제 올바른 방향으로 뭔가를 결과를 낼 수 있는 방향으로 뭐 제도를 만드는 게 저는 이제 맞다는 이제 측면이고, 이제 그거는 이제 원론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막상 이제 제가 이제 그 상황에 처해진 어떤 피해자라고 한다면, 또는 피해자의 지인이라고 한다면, 또 다른 어떤 그런 상황에 제가 처해진다고 한다면, 저도 사실 뭐 다른 어떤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음, 더 맞다. 세 번째는 사실 저는 이게 제일 화가 나요.
네.
심신미약. 무슨 사건만 터지면 다 심신미약으로 감형된다라는 얘기가 너무 많은데, 기본적으로 인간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끔찍한 사건들이 너무 많은데 이 사람은 반드시 이 정도의 형량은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막상 맨 마지막에 판결로는 심신미약이 인정이 돼서 어느 정도 감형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어, 그런 거 단어도 나눠지더라고요. 미수범 혹은 기수범, 뭐 요걸로도 또 형이 나눠지고, 그 다음에 고의 혹은 이거는 과실, 뭐 요런 걸로도 나눠지더라고요.
네.
어, 이런 것들을 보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그러면 이게 범죄라는 것인지 일단 그게 일단 첫 번째로 드리고 싶고요.
네.
왜 우리나라는 이 심신미약이라는 걸 인정을 해주는 건지 이것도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어, 심신미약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좀 오해가 있는 게, 그 심신미약은 생각보다 잘 인정이 잘 안 돼요. 네.
어, 근데 왜 기사에는 항상 그렇게 나올까요?
그러니까 기사는 이제 심신미약이 인정된 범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어, 기사가 나오다 보니까 이제 아우 저런 거는 무슨 심신미약 인정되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이제 법원에서 심신미약 주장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하게 판단합니다.
어, 네. 네.
그래서 저도 심신미약 주장을 몇 번 해봤지만 인정된 적은 거의 없습니다. 잘 인정 잘 안 됩니다, 심신미약은. 혹시나 이제 뭐 이 방송을 보시면서 나는 뭐 술을 마셨기 때문에 뭐 심신미약 상태에 있어서 이런 범죄를 저질러도 괜찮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진짜 다 오해입니다. 다 오해고, 생각보다는 심신미약 그 주장 자체가 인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조금 오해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어 고의하고 과실 같은 경우에는 범죄는 기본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어떤 그런 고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범죄의 구성요건이라고 하는데, 구성요건이라는 건 뭐냐 하면 요런 어떤 그런 컨디션, 요런 뭐 요런 요런 어떤 그런 조건에 이제 딱 들어갔을 때 이거는 범죄가 되는 거고, 그 범죄가 되면 이렇게 처벌합니다라고 이제 규정되어 있는 게 이제 형법이잖아요. 근데 그 구성요건에 들어가는 게 반드시 고의인데, 그러니까 어떤 범죄들 같은 경우에는 과실로 이제 누군가한테 어떤 그런 피해를 준다든지 어떤 재산의 피해를 준다고 했을 때 과실로 했더라도 처벌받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법에서 이제 정해놓은 거고요.
네.
기본적으로 범죄는 이제 고의적인 어떤 그런 범죄가 아닌 경우에는 처벌을 안 받습니다. 가장 많이 예를 드는 게 이제 과실로 누군가의 재산을 손괴했을 때, 파괴했을 때, 실수로 누군가의 장난감을 밟아가지고 장난감이 파손됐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범죄 될 수 없겠죠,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과실로 누군가의 재물을 파괴한 것까지 다 이제 범죄로 만들어버리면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이 아마 전과 이제 몇 범씩 다 될 거예요. 근데 살아가면서 실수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그쵸.
근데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범죄가 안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과실로 누군가한테 피해를 준다 하더라도 과실로 누군가를 죽게 했다든지, 과실치사잖아요.
음.
또는 과실로 누군가를 심각하게 다치게 했다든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실수라 하더라도 누군가한테 이제 피해를 준 내용이 너무 크고 법적으로는 이제 처벌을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처벌을 하는 거고, 이제 그거는 그렇게 보시면 돼요. 미수랑 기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범죄라는 거는 이제 내가 범죄를 이제 하려고 뭔가 좀 행동에 이제 어, 행동을 옮겼을 때 있겠죠. 근데 이제 어, 그게 이제 범죄가 이제 완성이 된 걸 갖다가 우리 기수라고 합니다. 그 범죄 어떤 그런 이제 내가 저지른 목적대로 뭔가 완성된 거죠, 범죄가. 예를 들어 사람을 죽이려고 했는데 죽었어, 실제로. 그럼 살인죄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사람을 죽이려고 했는데 사람이 안 죽었어요. 다행히 운 좋게도. 그럼 살인 미수가 되잖아요. 당연히 그거는 이제 어느 것이 중한 결과를 발생했냐고 봤을 때는 사람이 죽은 게 사실 훨씬 더 이제 법적인 피해가 크고 중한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기수가 이제 미수보다는 당연히 처벌이 더 무거운 거죠. 왜냐면 그런 것들은 이제 법에서 다 정해놓은 거기 때문에 그 기준에 따라서 이제 처벌이 되는 겁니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 범죄자가 나는 정말 독한 마음을 저, 사, 저 사람을 죽여야겠다라고 마음을 갖는데 본의 아닌 상황이나 발생해서 이게 완성형이 되지 않았을 경우에 그럼 그 사람은 기수범이 아니라 미수범으로 처벌을 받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법적으로 이 사람의 심리 상태까지 구분해서 형량을 줄 수가 있나요?
네네. 심리, 그거는 심리 상태에 대한 구분이 아닌 거고요. 심리 상태에 대한 구분은 아닌 거고, 이제 그거 같은 경우에 결과에 대한 구분이죠.
네.
당연히 누군가를 죽이려고 한 거는 당연히 다, 그거는 다 나쁜 마음인데, 그게 이제 그걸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결과가 발생했냐 안 했냐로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건 고의잖아요. 어.
결과가 발생했으면 기수가 되는 거고, 발생 안 했으면 미수인데, 뭐 예를 들어서 미수라고 하더라도 그 어떤 그런 범행의 동기나 이런 부분에서 나쁜 어떤 의도가 있다든지 너무 악실하다 이런 거가 보이면 그런 부분들이 또 다 양형요소에 다 반영이 됩니다.
아,
네, 반영이 돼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형이 나오게 되는 거죠.
반영이 되나요? 네, 저희가 지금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여쭤봤는데 사실 변호사님께 굉장히 이 법안의 이 제도를 가지고 일을 하시는 입장에서 제 질문이 굉장히 까탈스러웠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해요.
네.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으면서도 그래도 그래도 감정적으로 이렇게 치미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이런 부분도 어, 들으시는 분들도 혹은 이 법조계에 계신 분들도 조금 더 서로 조율이 돼서 조금 더 서로 이해하는 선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부를 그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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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광고 중에서도 이제 그